분명한 것은 이제 김복형 재판관, 그다음에 정형식, 조한창 재판관이 이제 굳건하게 자유우파를 지키고 있는 것이 분명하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김학성 장로님 계속 이야기했던 게 김복형, 그다음에 정형식, 그다음에 조한창은 지키고 있고 김형두까지 넘어와서 4대4로 봤잖아요.
조한창. 예. 예. 네.
근데 지금 어제 나온 판결도 거의 그대로 비슷해요.
왜냐하면 이제 김형두 재판관이 어제 보니까요, 상당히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한덕수권을 먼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원래는 한덕수를 먼저 안 한다 그랬잖아요.
안 한다 그랬죠.
먼저 하려다 보니까 나머지 문형배나 이미선이나 정정미를 끌어들여야 되거든요. 끌어들이려다 보니까 그래, 그러면 직무상 이건 위헌성은 있지만 탄핵할 만한 중대한 것은 못 된다 라고 이 사람이 주심이잖아요.
아니다.
김형두 재판관이 주심이니까 그 응원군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김형두 재판관은 지혜를 전 발휘했다고 봅니다. 그러나 대통령 탄핵의 경우에는요, 저는 좀 확신하지만 김형두 재판관 절대로 저쪽에 쓰지 않습니다. 4대4 적어도 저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봐요. 윤 대통령은 정계선이는 인용, 나머지 7은 각하 의견을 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최근에 지금 조선일보에 예를 들면 뭐 김광일이나 이런 사람의 오늘 아침 이제 그 예측으로는 오히려 이제 역으로 바뀌어서 여기가 그 기각이나 각하가 5, 그다음에 인용이 3으로 구도가 된 거 아니냐라고도 보더라고.
네.
그러니까 그 중에서 정정미 정도는 넘어올 수, 예, 이렇게 보더라고요.
일로 넘어올 수 있다. 예. 저는 뭐 그렇게도 가능하고,
야, 그러면 진짜 분위기는 정말로
지금 장로, 아이, 봄이 왔죠.
봄이 왔네요. 예.
개나리가 없어도 아침 날씨도 뭐 오늘도 안개가 많이 꼈지만 그냥 기뻐요. 예.
예. 장로님.